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에게 있어 가장 큰 불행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은 또 어제 말씀, 오늘 말씀은 그것보다 더 큰 불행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죄를 짓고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되고도 회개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불행이다. 죄를 짓는 것보다 죄를 지었음에도 회개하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불행이다, 비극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말씀도 일곱 대접의 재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재앙들이 세 가지가 등장했는데 일곱 가지 인의 재앙이 있었고 일곱 나팔의 재앙이 있었고, 그리고 어제부터 오늘 일곱 대접의 재앙이 일어나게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에 일곱 대접의 재앙이 일어날 것인데, 첫 번째 대접은 어제 말씀에 보면 땅 위에 쏟아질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대접은 바다 위에 쏟아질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 대접은 강과 물에 쏟아지고, 네 번째 대접은 태양에 쏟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재앙이 어느 곳 하나 제외하지 않고 온 세상에 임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온 세상에 임했던 그 재앙이 오늘은 어떤 곳에 임하게 되냐면 먼저 짐승의 왕좌에 쏟아지게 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10절 말씀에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짐승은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왔던 짐승으로서 그 짐승은 사탄의 종으로 그 사탄으로부터 큰 능력과 보좌, 권세를 받은 자였습니다. 이 짐승은 그가 받은 능력과 권세, 그 보좌로 이 세상을 다스리면서 하나님의 성도들을 대적하고 살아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짐승이 누구인가? 큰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성도들을 괴롭히는 자가 누구인가 생각해 볼 때, 당시 하나님의 성도들을 그렇게 핍박했던 로마를 가리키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세상의 통치자들에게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그 하나님의 성도들을 괴롭혔던 그 자들에게 다섯 번째 대접의 재앙이 쏟아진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보면 이 재앙 때문에 온 나라가 다 어둡게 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자 그토록 찬란하게 빛났던 그 로마의 영광도 다 사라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누리는 평안과 안정이 영원할 것이라고 자만했지만 주님께서 재앙을 내리시자 그들이 누리던 평안과 안정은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차라리 자신의 혀를 깨물어 죽는 것이 더 낫다라고 여길 정도의 큰 고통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큰 권세와 높은 보좌를 가졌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결심 한 번으로 또 하나님의 일하심 한 번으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된 세상 권세자들을 보면서 느끼게 된 것이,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가는 그 인생이 얼마나 어리석은 인생인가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난 8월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축복을 주셔서 아내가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지금 살고 있는 복층 집에서 이제 아이와 함께 지낼 수 있는 단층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제 지난달 부동산에 가서 집을 계약을 하는데, 이 계약을 할 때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이런 큰 돈을 본 적도 없고 만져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이런 부동산 계약도 다 처음이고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혼자 인터넷에서 이것저것 다 찾아봤습니다. 부동산 계약할 때 유의할 점, 계약서에 꼭 들어가는 항목이 무엇인지 혼자 찾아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검색하면 검색할수록 옆에 같이 뜨는 게 있는데, 허위 매물로 인한 실제 피해 사례, 서민들을 울리는 부동산 사기, 이런 게 자꾸 눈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마음이 더 요동치는 제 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게 가장이 견뎌야 하는 무게인가 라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의연하게 잘 대처해보자. 그랬는데도 도저히 이게 안 되더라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에 걱정과 불안이 가득해졌습니다. 사역조차도 잘 손에 안 잡히고 불안해하는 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끙끙 앓다가 문득 들었던 생각이, 정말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 맞나? 집 계약하는 것에 내 마음 다 빼앗기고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이렇게 사는 것이 진짜 맞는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맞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불안해하고 걱정하는 제 모습을 마주하고는 이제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 살아갈 집 걱정하며 살았던 제 어리석은 모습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제는 주님께 다 맡겨드리겠습니다. 이사할 집도 주님 주시는 것이고 그 모든 가정도 주님이 사랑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렇게 주님께 다 맡겨드리니 거짓말처럼 모든 것이 형통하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잘 계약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돈 갚으라는 소리가 없는 것을 보니까 잘 된 것 같아요.
우리가 세상에 그 누가 큰 부귀와 높은 권세, 많은 지혜를 가졌다 한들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큰 것이 될 수 있고 높음이 될 수 있고 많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땅, 이 땅에서 그 작은 권세를 가졌다고 자만하면서 하나님과 대적하는 삶을 산다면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삶인가. 결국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했던 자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재앙 다 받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0절 11절 말씀을 함께 보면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재앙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서 차라리 자기 혀를 깨물어 죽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혀를 깨물면서도 그들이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이렇게까지 죽음을 경험하는 고난 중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일까? 생각해 보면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 재앙이 하나님 때문에 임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이 고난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정말 이 재앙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죠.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오래 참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재앙을 당하는 것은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회개하지 않은 것 때문에 결국 생명을 잃는 지경까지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이 그것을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것 때문에 죽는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내게 재앙을 내려서 죽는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무엇이 문제인지, 무엇을 회개할지, 회개해야 하는지를 알지 못하는 것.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들이 정말 어두워졌습니다. 영적으로 어두워진 것이죠. 결국 회개하지 못하고 심판날에 다 재앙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 진짜 재앙은 무엇입니까? 진짜 재앙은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재앙, 종기들이 나고 아파서 고통스러워서 혀를 깨무는 그 아픔과 고통이 그들에게 있어서 재앙이 아니라, 사실 진짜 재앙은 회개해야 하는 줄을 모르는 것, 회개하지 않는 것이 그들에게 진짜 재앙이다라는 것이죠. 이것들을 생각해 볼 때 우리 안에 회개해야 한다는 그 마음이 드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안에 회개해야 할 것이 생각나고 보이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내가 보이는 것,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내가 보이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죄를 지었어도 회개하지 못하고 심판날에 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높은 자리 때문에, 자신의 명예 때문에, 자신의 그 자존심 때문에 회개하지 않습니다. 또 무엇을 회개해야 하는지를 알지 못하여서 회개하지를 못합니다. 그것이야말로 그들에게 있어서 진짜 큰 재앙이 되었는데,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회개의 마음을 주시는 것 또한 말할 수 없는 큰 은혜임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직하고 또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잘못한 것이 있으면 지금 내가 당장 징계를 받더라도 그때에 가서 재앙을 당하지 않을 수 있다라면, 그때에 가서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입을 수 있다라면 그것이 주님의 큰 은혜이고 축복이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오늘 기도할 때 주님, 제가 주님 앞에서 회개할 것이 있다면 그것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인정하는 겸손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또 간절히 주님의 용서를 구하는 간절함도 우리에게 부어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함께 기도하고 회개하며 나아갈 때 사랑으로 우리를 안으시고 그 끝날에 우리를 재앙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내실 그 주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께 회개할 것을 구하면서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어서 말씀을 보면 여섯 번째 대접의 재앙이 나오는데 12절 말씀을 보면 그 재앙은 큰 강 유브라데가 말라버리는 재앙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브라데는 동편의 적으로부터 로마를 지켜주고 보호해 주었던 강입니다. 그런데 그 큰 강이 다 마르게 되었다는 재앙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보호해줬던 강이 마르게 되자 로마의 원수들이 침략하고 그것에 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서 그 무엇도 우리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것이 없구나. 영원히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것, 그것은 주님의 보호하심이 우리를 영원히 보호할 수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재앙이 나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 재앙입니다. 지금까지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일곱 개의 인의 재앙, 일곱 개의 나팔의 재앙, 일곱 개의 대접의 재앙 중에서도 진짜 마지막 일곱 번째 재앙이 이제 나타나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라고 기록합니다.
이번에는 그 대접이 공중에 뿌려집니다. 공중이 어떤 곳입니까? 공중은 사탄이 이 세상에서 활동했던 무대로 공중 권세를 잡고 성도들을 핍박하고 미워했던 곳, 그것이 바로 공중이지요. 그러니까 사탄과 사탄에게 미혹당한 자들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재앙이 마지막으로 내리는 것입니다. 이 재앙을 보면 18절 말씀에 천둥 번개가 치고 큰 지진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21절 말씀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생명의 삶에 보면 한 달란트는 34kg나 되는 무게라는데 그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재앙으로 인하여서 20절 말씀 보면 섬도 없어지고 산도 없어질 정도의 큰 재앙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온 세상이 멸망할 만한 재앙이 마지막 때에 마지막 재앙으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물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정말 마지막 때가 되면 온 세상을 다 멸하실 만한 그 재앙을 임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마지막 심판의 자리, 그 재앙의 자리에 우리가 서 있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 말씀, 그 마지막 일곱 대접의 말씀, 그 마지막 대접을 쏟기 전에 15절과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을 보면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주님은 요한계시록 3장에서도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서도 너희가 벌거벗은 채로 있지 말고 흰 옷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부자였고 풍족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입을 옷이 없을 정도로 가난한 자들이 결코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좋은 옷으로 풍족하게 자기를 단장할 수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을 향하여 벌거벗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흰 옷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주님이 이제 온 세상을 멸하게 될 재앙이 임하기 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지 말아라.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말아라. 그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셨던 흰 옷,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 옷이 어떤 옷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부끄러움을 다 가리우고 스스로 부끄러움에 처하신 분, 그렇게 자기 옷을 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있어라 라고 하시는 것이죠.
즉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은 마지막 재앙, 온 세상을 멸할 만한 재앙을 피할 수 있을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재앙이 임하기 전 반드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로 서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사랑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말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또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하면 우리는 마음 한편으로 예수님으로 옷 입는 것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가능한 것일까? 우리가 예수님으로 옷 입을 수 있는 것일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삶을 살 때 우리가 예수님으로 옷을 입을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그 옷을 다 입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주님의 옷을 우리에게 다 내어주신 것이죠. 우리가 당해야 할 수치, 우리가 당해야 할 벌거벗음을 주님께서 다 담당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다 담당하시고 우리에게는 자신의 옷을 그때 다 이미 내어주신 것이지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미 주님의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옷을 이미 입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나를 보면서, 나의 어떠함을 보면서 그렇게 살 수 없을 것이라고 사탄의 간교에 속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은 이미 주님은 그 일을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그 옷을 입혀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고 예수로 사는 자로 거듭나게 하셨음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우리로 예수님을 나타내는 자로 이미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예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님으로 옷 입은 자, 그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사랑할 수 없는 자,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이것도 베풀지 못했는데 이제는 이만한 것 베풀 수 있는 자 되었습니다. 용서할 수 없던 자에서 이제는 용서할 수 있는 자 되었고, 비난하고 정죄했던 내가 다른 사람 살리는 말을 하게 되고, 걱정과 염려, 불안함으로 가득했던 내가 이제는 기쁨과 감사, 확신으로 가득해지는 것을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하여 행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미 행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를 괴롭히려고, 우리에게 너 그렇게 살아봐, 예수님처럼 살아봐, 너 알아서 살아봐 라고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시고 그것으로부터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예비해 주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예수님은 이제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우리가 발가벗은 모습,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안에 계시는 그 예수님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고 그 재앙에서, 그 환난의 때에 우리를 건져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옷을 내어 주어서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내가 살아갈 때에 아, 나는 예수님의 옷 입은 자이지. 그러면 내가 정욕대로 살 수 없지 않느냐. 나는 이미 예수님으로 옷 입은 자인데. 그렇게 주님 따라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행하신 일을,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재앙의 날에 우리를 구원하실 그 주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평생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